영어 독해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해설지를 봅니다. 그리고 저한테도 물어본 학생들이 해설지를 보는 게 좋은가요? 나쁜가요? 라고 물어봐요. 저도 정답을 모르겠어요. 좋은 부분도 있고 그리고 오히려 안 좋은 부분도 있고 그 종합적으로 판단해 본다면 보고 나서 충분히 이해가 빠르게 되면 좋은 거고요. 보고 나서 이게 뭔 소리야 라고 생각이 되면 그땐 빠르게 버리는 게 나아요. 다시 말해 해설지를 참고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이유는 뭐냐면 번역이 되어 있기 때문이거든요. 번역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하등의 도움이 안 줄 수가 있습니다. 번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lost in the antiquity 하면 antiquity, 고대란 뜻이고 그 lost는 잃어버린, 없는 이런 말이잖아요. 고대에는 없다. 직역해 본다면. 해석은 까마득한 태고 시대의 일이었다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독해를 잘하는 방법 중에 해설지를 참고할까라 물어본다면 저는 결론부터 아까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이 한글을 봤을 때, 한글로 되는 거 봤을 때 쉽게 빠르게 이해가 되면 오케이. 그럼 두 번째, 이거 보고도 무슨 말인지, 왜 이렇게 썼는지를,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왜 이 뜻이 이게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라고 할 때는 절대 보지 말고 해설지를 참고하지 마셔야 돼요. 그 이유는 번역이 돼 있기 때문에 의도만 들어있고 왜 그런지는 설명이 되어 있지 않아요. 어쩔 수밖에 없습니다. 조그만 공간에 하나의 어떤 의미를 집약해서 넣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한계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그러면 이거 해설지 보지 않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 해결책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결국 해결책은 문해력이에요. 여러분들이 문해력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문해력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까? 라면 영어 독해를 잘하는 방법은 경직되지 않는 독해를 하셔야 돼요. 경직된 독해가 뭡니까? 어휘를 암기한 다음에 구문에 맞춰서 도화기 하듯이 조각 맞추듯이 끼워 맞춰가지고 하는 이런 독해를 하시면 절대 여러분들은 평생 가도 영어를 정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아닌 유연하며 그게 오히려 또 쉬워요. 사실은. 쉽게 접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쉬운 게 왜 어렵게 탈바꿈하는 걸까요? 유연하지 못해서 그래요. 여러분들 영어만 들어가면 경직돼요. 그리고 구문 독해를 하는 학생들의 특징이 뭐냐면 경직돼서 또박또박 분석하면서 정확히 해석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경직되죠. 경직되면 어떻게 되죠? 유연하지 못하죠. 유연하지 못하면 쉽게 접근하지 못하고 어렵게 접근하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어떤 결론이 나오는지 아세요? 아, lost to antiquity는 숙어인가 보다. 또는 관용적인 표현인가 보다. 라고 여러분들은 넘기게 되죠. 결국은 잘못 숙어도 아니고 관용어도 아니에요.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건데, 그러니까 내가 영어가 해석이 안 되는 이유는 뭘까? 단어를 아는데 사전 있는데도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했다. 유연하지 못하는 것은 뭐 때문이다? 구문 독해나 자신이 하는 영어 방법에 문제가 있다. 유연하게 그리고 쉽게 접근해라. 사실 되게 쉽다. 근데 너무 쫄아서 그래요. 영어만 보면 뭐 관용어가 너무 많고 숙어도 많고 뭐 그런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그러는데 숙어 별로 없고요. 관용어 별로 없어요. 그거부터 고치셔야 돼요. 강사들이 그냥 하다가 귀찮으면 이거 숙어야, 이거 관용어야 하면은 강사는 편하죠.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도 도움받지 못해요. 그러면 갑니다. 자, Biology of Human Survival, Life and Death in Extreme Environments. 인간의 생존의 생물학, 삶과 죽음, 극단적 환경에서. 자, when Samuel Taylor Coleridge, Coolidge인가요? Coolidge wrote the words, "Water, water everywhere, but not a drop to drink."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사무엘 테일러라는 사람이, 콜리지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썼어요. 물, 물, 모든 곳에 그러나 drip, drop, drop to drink. 이거 뭐야? drop 떨어진다 한 방울? drink 마실 게 한 방울 떨어지지 않는다고? 이렇게 되면 뭐죠? 경직되어 있는 걸 아시겠죠? 이게 정답이에요. Rhyme. Ancient Mariner. 1798년에 Dangerous drink seawater had been known for thousands of years. 자, 이 rhyme이란 말을 우리가 운율이라고 하죠. 운율. 글의 운율이 있어요. 고대 뭘까요? 그 항해사들, 바닷 사람들 이란 그 rhyme, 그들의 운율이라는 책에 이런 말이 있다는 거예요. 그 rhyme을 살려볼게요. 물, 물 어디에도 다 있지. 그러나 마실 건 한 방울도 없네. 이 말이에요. 어디서 한 방울도 없네가 어디 있죠? Not a drop. 한 방울 물이 어디 있죠? 없어요. 아주 물이 나왔기 때문에 반복해 쓰지 않은 거지만 그 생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rhyme을 살려보세요. 쉽게 다가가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쉽게 다가간다는 것은 바로 경직되지 않게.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자, 바닷물을 먹는 것의 위험성이 수천 년 전부터 잘 알려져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죠? 수천 년 전부터 알려져 있었어요. 동안. Seawater does indeed make man mad. 바닷물은요, 정말 사람들을 미치게 만들어요. Historical evidence indicated ancient Egyptians knew Seawater was not potable, but the earliest realization that it was unsafe to drink has been lost to antiquity. Antiquity. In pre-Columbian times, the greatest fear of venturing too far from land on the ocean was not falling off the ocean surface of the earth, but the lack of fresh drink water. 요까지 한꺼번에 볼게요. 역사의 증거들, 역사적인 증거들을 보면 고대 이집트인들이 알았다는 거예요. 아, 바닷물은 마실 수 없구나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가장 초기에 알았을 거, realize 깨닫는 거죠. 가장 초기에 깨달은 건 이 이집트인이 아니라 그것이 마시기에 적합하지 않다, 안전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던 것은 lost to antiquity. 고대까지도 없어요. 무슨 말이야 이게? 고대까지 없다고요? 고대로 거슬러 가도 없어요. 가장 초기에 아, 이것은 마시면 안 되겠구나 라고 깨달은 거, 알게 된 것도 고대까지도 없어요. 무슨 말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잘 보세요. 가장 초기에 깨달았던 게 언제일까요? 이집트는 아니에요. 이집트를 알았다는 거 역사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증거를 보여주긴 하지만 가장 초기에 깨달았던 것은 고대까지도 아니라는 거예요. 고대까지도 없고 그거보다 더 가서 바로 선사시대, Pre-Columbian 시대. 이게 바로 아메리칸 대륙이 생기기 이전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해 가시죠? 고대까지도 그런 깨달음의 최초의 깨달음이라는 게 고대까지 가도 lost 없다니까? 이해 가시죠? 고대까지 가도 없고, 됐죠? 고대까지도 lost 없어요. 그보다 더 선사시대에 있어요. 이런 말이에요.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그대로 받아들이면 리듬 타듯이 물, 물, everywhere. 모든 곳에 물이 있지만 마실 물이 없네. 똑같이. 어? 고대 이집트에는 sea water가 먹을 수 없다는 증거가 있긴 하지만 가장 최초의 깨달음은 고대까지도 lost to antiquity. 고대라고 한다면 이건 뭐예요? 그리스 시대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리스 로마 시대를 보시면 돼요. 그리스 로마 시대까지도 lost 없어요. 그보다 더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Pre-Columbian 시대에 나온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이건 숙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죠. 운율을 타시면 돼요. 자, 콜롬비아 시대에는 greatest fear, 가장 큰 두려움, 더 멀리 나가는 거, 땅으로부터, 바다에서, 그런 것은 fall off the surface, 지구 표면에서, 지구 평평하다 생겼으니까 떨어지는 것 때문이 아니라 결국 마실 fresh water가 없기 때문이었다는 거죠. 이미 알았다는 거예요. 고대 원시 시대에도 알았다는 거죠.
From a human perspective, the oceans, which cover 7% of Earth's surface, are still the most expensive and unique desert wildernesses of the planet. 자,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은 대양이라는 것은 70% 지구의 표면을 커버하고 있죠. 그러나 여전히 어떻습니까? 가장 비싸면서도 unique한 사막과 같은 wilderness, 황무지인 거예요. 지구 인간의 관점에서 할 땐 개발이 안 된 그냥 황무지인 거죠. 바다는. Salt water constitutes 97% of Earth's water, and of the 3% of that 3% that is fresh. Two-thirds is frozen in glaciers and polar ice. 바닷물이 구성하는 것은 지구 물의 97% 구성하고 3%의 fresh, 마실 수 있는 물이죠. 담수가 있고 그 중에서 3분의 2가, 3분의 2니까 2%가 돼 있죠. 나머지 2%가 얼어 있다는 거죠. 빙하에. 그리고 polar bear에, 극지의 얼음에 따라서 mere 1% of all the water on the planet in the lakes, rivers, groundwater, and the atmosphere is fresh. It can be used by terrestrial plants and animals. 그래서 단순히 단지 1%의 물, 지구상에 있는 물이 호수나 강이나 지하수나 대기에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이 1%만이 담수이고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지상에 있는 플랜트, 식물과 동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것이다. 로 되는 겁니다. 자, 이해 가셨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정리해 본다면 내가 영어를 왜 어느 순간 보시면 알겠지만 영어를 못하는 가장 근본적 원인은 경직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경직되어 있는 것의 가장 큰 원인이 있까 원인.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거니까 그 원인물이 뭘까? 바로 구문 독해와 어휘에 의한 이런 것의 조합에 의한 독해법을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경직될 수밖에 없어요. 이건요. 유연하면 쉬운데 유연하지 못하니까 어렵게 배우는 거예요. 어려워지니까 모르면 뭡니까? 이거 뭐지 하면 아, 이거 숙어인가 보다. 또는 뭐 관용구인가 보다 하면서 자신의 무지함을 탓하게 되죠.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유연하게 보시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걸 괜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겁니다. 원인은 여러분들의 공부 방식, 그것을 가르친 영어 선생이 문제인 거죠. 오늘 여기까지.